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우리는 이 층 식당가를 먼저 갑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되게 귀엽다. 이게 뭐야?
밥 먹고 보자요.
닥터 밸런스? 재밌겠다.
맞아요, 찍사님. 밥 먹고 찍어요.
어, 토이저러스도 있고, 침구류, 딱스, 헤즈,
어, 친구를 좀 살까요? 사람 진짜 많다.
코렐, 덴비, 도니스타.
그릇 너무 예쁜 거 많다.
자, 여기 레스토랑을 이 층에 만석장,
아,
쭈꾸미 한국산 솜파이, 파나시아, 두끼, 흑미 마라탕, 코코로벤또, 아비코, 거차이 중화요리 먹고 싶은 거차이, 그 다음에 일 층 가면 햄버거 있고, 아웃 오브 오피스,
지하 일 층 가야 좀 푸드코트 등이 있네요. 어, 전복 서커스,
시너지, 밸러드 스파이시, 반반식당, 스시밴 코코, 에그샌드도 있고요.
카페는 뭐, 음, 음, 잘 모르겠군요. 헤이. 자, 뭘 먹을까?
나는 밥 먹고 싶어요.
만석정? 쭈꾸미?
보리밥도 있고.
오케이, 오늘은 쭈꾸미 한번 먹어봅시다. 사월에 보리밥과 쭈꾸미. 옆 건물로 잠깐 밖에 나와서 옆으로 넘어가야 되네요. 음.
어,
그러면 바로 짜잔. 자, 오늘은 보리밥 쭈꾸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 메뉴는 음, 뭐가 있나?
메뉴는,
보리밥 정식,
오, 맛있겠다.
보리밥
한상.
어, 한상. 음, 이런 게 하나 더 나오네. 한상은.
보리 비빔밥에 불고기, 보리밥 한상.
얘는 이 인 이상 시켜야 되는 거고, 정식은 하나씩 시키면 되고, 그 다음에 쭈꾸미 정식. 그럼 쭈꾸미 정식, 아, 얘도 이 인 이상이네.
어,
아, 무조건 그러면은
여기?
요거는 이걸로 먹어야겠는데? 아니면 얘, 얘를 두 개 먹던가. 이렇게 이렇게는 못 시켜.
음,
이 인이야 다.
실내는 깔끔하네요. 음, 대기석도 있고 봄에 생기가 가득. 창 밖을 바라보면 와, 애들 놀이터가 있어. 재밌겠네, 애들은. 회전목마도 있고요. 와, 와, 애들 노는 놀이터가 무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놀이터인데 되게 잘해놨네. 이야, 이따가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 시킨 건 보리밥 정식 이 인분. 칼국수는 어느 정도 물이 끓은 다음에 넣어서 끓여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야, 어우, 고기가 아주 맛깔나게 깨도 많이 뿌려주고 좋네요. 음, 야채는 조금 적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먹어봐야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들이 놀 수 있는 숲 놀이터. 음, 네, 구 세까지만 이용 가능하니까 여기는 어른들은 놀고 싶어도 청소년들은 놀 수가 없어요. 어, 너무 재밌겠어. 어렸을 때 참 이런 거 많이 놀이, 놀이공원 참 많이 재밌게 놀았는데 요새는 이런 걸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네요. 답답하겠어. 애들 다 마스크 쓰고 놀고 있어. 숲 모험 놀이터는 크게, 아주 크게 재밌게 잘 구성을 해놨습니다. 아, 정말 애들이 많아요. 여기 동네 사는 애들은 다 온 것 같네요. 와, 진짜. 저기 회전목마는 삼천 원. 연령 제한 없으니까 어른도 타셔도 됩니다. 아이고, 우리가 어른들이 탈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요. 여기는. 반달 커피. 오늘도 반달 커피. 매일매일 반달 커피. 데일리 반달. 응? 여기는 컵이 되게 특이해.
여보, 이거 봐. 돼지 봐. 엄청 커. 똥파롱이 진짜 똥파롱이야.
와, 이런 거 하트 날려줘야지.
이거랑 비교해봐.
진짜 크다.
엄청 크지?
하트, 하트, 하트. 콘, 옥밤, 핫 옥밤 라떼, 아이스 옥밤 라떼. 아, 이거 시그니처인가 보네. 어, 맛있겠다. 하지만 우리는 디카페인 라떼를 먹습니다. 오, 이, 이건가 보다. 아, 귀여워, 귀여워.
어, 되게 특이하다.
귀여워요.
오, 이렇게 캔으로 돼 있어.
캔이야. 신기해. 자, 따보세요, 캔을.
오, 캔을.
캔을 따보세요.
치케?
<laughs> 칙할 것 같아.
어, 치가 안 하네? 뭐지?
케이가 안 해.
어떻게 넣은 거지, 여기다가?
저 기계가 있어 봐.
아, 뚜껑을 만드는 거구나. 어, 신기하다.
짠.
짠. 반달. 사람도 많고 가든도 잘 꾸며서 이쁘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아주 그냥 어느 아울렛답게 참 잘 꾸며놨네요. 아, 기차가 지나가는 삼천 원. 마트만 미니 기차 타고 싶으신 분들은 삼천 원 내고 타시면 돼요. 아, 애들이 좋아하겠다. 바이바이. 아, 이쁘다. 일루미네이션이라. 사람 진짜 많네. 아, 지금은 분수가 다 꺼졌네. 아까는 다 분수 켜져 있더니. <laughs> 가운데 일 층에 이렇게 이쁜 공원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컨셉이 라이프스타일 몰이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인데 라이프스타일 몰. 그래서 공원도 있고 펫 파크도 있고, 음, 강아지들도 좋아하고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아울렛입니다. 분수가 나오네요, 아직. 음, 여기만 나오나 보네, 분수가. 이야. 아우, 너무 시원합니다. 여름도 가가지고 가을 날씨라 좋아요. 아, 기차가 떠나갑니다. 와, 이게 뭐야? 보드라이더스. 저렇게 배우는 거야. 강습 받는 거야, 강습.
코어가 좋아야겠다, 코어.
와. 야, 이런 게 있네. 재밌겠다. 여기서 배우면 재밌겠어요.
여보 해봐.
아, 아시아 최초 리테일형 실내 서핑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당일 구매 영수증만 있으면 슈트 타월이 무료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뭐 하나 사시고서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펫파크 일 층에 나오면 이렇게, 어, 강아지가 놀 수 있는 공간이 구역이 나눠져 있네. 두 군데. 어, 여기가 다솜 카페, 애견 동반 카페. 아, 카페에서 이용하는 곳이구나. 여기는 애견 동반 카페. 다솜 카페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바깥에서 커피 마시면서 쉴 수가 있어요. 음. 다솜 펫 카페.
가까이 메뉴 한번 봐주세요.
반려동물 충분 출입 가능하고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우. 아, 실내에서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자리가 많네. 안쪽에도 있고. 어. 음, 오, 강아지. 강아지를 좋아할 만한 강아지 간식도 있어. 푸딩, 또 치즈케이크. 어, 케어도 있어. 오 킬로그램 미만 한 시간에 사천 원, 종일권 이만 오천 원. 음, 브이아이피는 뭘까? 육천 원이네. 한 시간에요. 어, 카페, 커피, 콜드브루, 아인슈페너, 티, 에이드, 스무디. 어, 가격도 괜찮네, 가격. 가격이 싸네. 어. 야, 마도로스페 어디 가나 다 보이네, 요새. 마도로스페도 있고, 그를 좋아하는 강아지 기본적인 용품들 다 있고, 그리고 다솜 카페 옆으로 보면은 이제 애견 파크, 펫파크가 있어요. 귀여운 강아지 조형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소형견 전용 펫파크 들어가 봅시다. 소형견들 있을 수 있는 곳인데, 음, 음, 파라솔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개 테이블이 있네요. 음. 아, 바닥은 근데 잔디가 없고 다 모래라 좀 아쉽네. 아, 강아지들이 참 재밌게 잘 뛰어노네요. 음, 자, 이제 대형 다른 관으로 가볼까? 저기 있다. 자, 대형견 가는 길을 보면 또 강아지들이 이렇게 이쁜 조형들이 있어. 이야, 아니야, 이거는 비숑이야, 비숑.
그죠.
말티가 안 보여. 우리 말티가 없네. 저기, 저 멀리.
버스 정류장이
대형견 놀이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어, 주차장 비 공삼을 잘 찾으셔야 돼요. 중대형견 전용 펫파크. 아, 중대형견이라 한 마리도 없네. <laughs> 아, 근데 중대형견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소형견이랑 똑같은데 크기가? 뭐 하나, 둘. 아, 여기는 의자도 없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오나 봅니다. 음, 음수대 있고, 이게 쓰레기통 있고, 주변 봉투함 있고. 음. 자, 그럼 다시 또 우리는 어,
이쪽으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닥터 밸런스. 음.
행사 기간 중 도시락 포함 외부 음식 전부 반입 가능.
가자. 소풍 가자. 아, 구월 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재밌겠네요. 음, 아이들 놀러오면 재밌겠어. 보물찾기 이벤트도 한대요. 보물. 재밌겠네요. <laughs> 소원의 나무인가봐. 알림에게 소원을 빌어주세요. 아, 이렇게 어른들도 앉아있을 때가 있고.
그 밖에서 놀기에는 조금 작은 애들도.
아, Welcome to 닥터 밸런스. 어린이 두 시간에 만 삼천 원, 평일 주말은 만 오천 원, 성인은 오천 원. 음료수 한 잔 나오니까 어, 괜찮네요. 오천 원. 이렇게 중앙 홀이 크게 있고, 여기는 이 층인가? 네, 아래가 지하 일 층이고 여기가 일 층. 여기가 일 층이고 위에가 이 층. 음. 이야, Greenish 너무 이쁘다. 네, Greenish.
뭐야? 카페야?
와, 저기서 커피도 마실 수 있나봐.
카페인가 봐.
와, 저기 안에서 있으면 숲속에 들어있는 느낌이겠는데요. 아, 너무 잘 해놨다. 위에 전광판까지 엘이디까지 다 숲처럼 이렇게 해놨어.
저 위에는 뭐야?
디큐 그린 칠. 아, 여기서 저녁으로 햄버거, 핫도그 먹고 갈 겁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음료가 리필 가능합니다. 다행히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다행히 자리를 겨우 잡았습니다. 자, 이제 앉아서 맛있게, 어, 저녁을 먹고 가보겠습니다. 핫페퍼 불고기 그릴버거, 달달 불고기 핫도그. 자, 그릴버거는 달달 불고기 핫도그. 자, 우와. 크기가 음, 쿼터 파운드라고 했더니만 생각보다는 쿼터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조금 큰 정도, 버거킹보다 좀 작고, 음, 그 정도 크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네요. 아, 이 층에서 보는 공원 야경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밤에 나오니까 일루미네이션이 너무 이쁘네요. 아, 낮에도 이쁘지만 밤에도 또 이쁘네요. 나름 또 운치가 있습니다. 아, 이쁩니다.